안녕하세요. 문화 큐레이터 정혜령입니다. 여러분은 예술의 전당 한가람미술관 칠 관 지하 일 층에 있는 아트스탁의 두 번째 전시 솔루션에 와 계십니다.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작가는 박정용 작가인데요. 박정용 작가는 돌에 인격을 부여해서 살아있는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디어가 너무 참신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교과서와 초등학교 교과서에 아이들 미술 교육에 좋은 아이디어로 들어가 있어요. 작가님은 이 년 전에 바로 부인을 전시장에서 만나셨다고 합니다. 같이 미술 작품을 하는 신혼부부죠. 같이 작가의 길을 가는 두 작가를 응원하는 마음에서 작품의 변천사를 볼 수가 있는데요. 몇 년 전에 작품은 혼자, 스톤 피플이 혼자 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키스를 하기 일보 직전, 아, 키스를 하고 있네요. 그리고 손을 부여잡고 있는 아주 핑크핑크한 사랑에 빠져있는 신혼부부 작가십니다. 부인의 작품을 응원하고 또 남편의 작품을 서로